그들의 집 뒷마당에서 조용한 고독 속에서 마이진의 아버지가 임시 무대에서 뛰어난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이것은 그저 평범한 음악 공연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가족 사랑의 진심 어린 표현이었고, 친족의 힘, 그리고 아버지와 딸 사이의 변함없는 유대감이었습니다. 무대 조명이 복잡한 무대를 비추며 켜지자 마이진과 그녀의 아버지는 열렬히 기다리는 관객들에게 음악에 대한 공통의 열정을 공유하며 높이 솟구치는 전기를 띠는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활기찬 춤 걸음, 아버지와 딸의 목소리에 달콤한 조화는 관객들의 마음에 울렸고 그들에게 가족 유대감의 따뜻함을 느끼게 했습니다. 그러나 무대의 화려함과 기쁨 뒤에는 마이진 그녀의 멋진 아버지에 대한 가슴 아픈 이야기를 공유하려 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 그녀의 삶에서 거대한 인물은 부모의 이혼 후 어려운 시기 동안 큰 사람이었습니다. 마이진은 아버지에 대한 깊은 감사와 사랑을 숨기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종종 아버지가 그녀의 트로트 음악에 대한 열정을 길러주는데 엄청난 노력을 기울였던 원동력이었고, 어떤 상황에서도 그녀를 지원하고 보호했던 지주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마이진의 아버지의 이야기는 아버지의 변함없는 우정, 자기 희생의 힘, 그리고 부모가 자녀의 행복과 성공을 보장하기 위해 어느 정도까지 갈 수 있는지에 대한 생생한 증언입니다. 무대에서 그들은 단지 관객을 즐겁게 하는 연주자들이 아니라 가족 사랑, 자부심, 그리고 가족을 함께 묶는 불가능한 유대의 살아있는 초상화였습니다. 스포트라이트가 어둡게 지고 무대가 치워지자 마이진과 그녀의 아버지는 무대에서 내려왔고 그들의 얼굴은 기쁨으로 가득 찬 미소로 가득 차 있었고 마음은 소중한 추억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나 순간들, 그들의 가족 생활의 배경을 이루는 작지만 중요한 사건들을 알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들은 그들의 삶의 직물에 새겨진 잊을 수 없는 추억들입니다. 마이진의 아버지는 항상 그의 눈에 사랑스러운 눈빛을 가지고 있었고 그 눈빛은 그녀를 안전하게, 확실하게, 그리고 자신감을 가득 차게 만들어주었습니다. 그는 항상 공연 전에 예술과 삶에 대한 귀중한 조언과 격려의 말을 공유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아마 가장 감동적인 공개는 마이진 그녀의 아버지가 그녀의 불안하고 걱정스러운 시기에 항상 귀를 기울여 주었다는 것을